제주은행 들고 있습니다. 어, 저 만 사천오백삼십 원에 오십 퍼센트 비중인데요. 주식 초보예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했는데, 자, 제주은행을 주식도 초보분께서 들고 있는 이유가 좀 무엇일지도 같이 남겨주시면 좋았을 텐데 지금 손실권에 있는 종목입니다. 전문가님, 지금 굉장히 우하향 곡선을 타고 있는 종목이라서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 많으실 것 같아요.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일단은 정말 정말 죄송하지만 이 종목은 잘라야 된다고, 네, 정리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제가 가급적이면은 정리 의견을 최대한 좀 안 드리고 올라오는 거 좀 보자라고서 말씀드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이고. 네. 음.
근데 제주은행 같은 경우에는 이미 지금 재료가 다 소멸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모멘텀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애초에 이런 종목들이 왜 올라가는지를 우리가 좀 이해를 하고 가셔야 되는데 초보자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최근에 좀 반등 줄 때 어, 주, 그냥 들어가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제주은행이 작년부터 올 초까지 올랐습니다. 이때 왜 올랐을까요? 우리 앵커님도 아시지 않아요?
어, 뭐 작년부터요?
네네네.
작년부터 뭐, 뭐 때문에 올랐죠? 아, 금리 인상.
금리 인상 때문에.
그때 그것 때문에 다 올랐죠. 맞아요.
그쵸. 근데 금리 인상이 지금 피크를 찍었잖아요.
어.
예, 그리고 이제는 금리 동결에서 금리 인하에 대한 목소리가 커져가고 있기 때문에 이 금리 인상기에는 당연히 수혜를 받을 수 있겠지만 이제는 금리 인하까지도 얘기가 나오고 있다는 건 뭡니까?
맞아요. 음.
재료가 지금 소멸됐다고 네, 볼 수가 있겠죠.
소멸됐다.
지금 이제 손실 구간이 이십 몇 퍼센트 정도 되실 것 같은데 사실 이게 자르는 게 중요한 게 십 퍼센트대에서 자르는 것도 저는 나쁜 전략은 아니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쵸? 네.
근데 지금 현재 구간에서 더 가지고 계시면 지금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대겠지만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대까지 금방 갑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 종목을 자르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음.
하반기에 주도주로 갈아타시면 오히려 보다 더 빠르게 주가를 좀 회복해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비중이 오십 퍼센트인 거 보니까 최근에 매수가 아니라 과거 고점에서 매수하셔서 최대한 낮추고 낮춰서 지금 단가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비중 확대도 잘못된 전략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과감하게 결단을 빨리 내리셔야 좋은 종목으로 갈아타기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종목 정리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가 종목 상담 일이구 통해서 반도체 관련 섹터들, 자동차 부품 섹터들 이런 거 계속해서 많이 공략주로 제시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종목 상담 일이구 지속적으로 청취하시면서 좋은 반도체 종목군으로 종목 교체 해나가시라는 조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지금 투자를 처음 했던 분이어서 아마 좀 종목이 미스였다도 이렇게 판단하신 것 같은데요. 금리에 대한 이슈가 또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자, 이 부분은 종목 교체 의견 전해드렸습니다.